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경배합니다. 하나님, 이 유월절의 계절에 그리고 이 부활절에 영광의 주님을 송축하고 찬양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죽음을 이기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상, 삶 가운데, 우리의 생활 가운데, 그리고 우리 죽음 이후에 우리를 부활시키시고 우리 삶에서 부활시키시고 죽음에서 우리를 부활시키실 우리 주님을 송축하고 경배합니다. 부활하신 주님, 우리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영이 살아나는 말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이 살아나는 말씀 되게 도와주시고 영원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붙드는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어, 부활주일이죠. 부활주일이고 또 이스라엘에서는 지금 유월절로 지키고 있는 그런 주간입니다. 그래서 너무 어, 너무너무 놀라운 축복의 그런 시간들인데, 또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부활의 은혜가, 그리고 유월, 유월절은 Passover잖아요. 죽음의 사자가, 죽음의 천사가 넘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우리 앞에 있는 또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있는 모든 죽음이 우리를 넘어가길 바랍니다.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영이, 그리고 우리 인생이 부활되기를 소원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그 소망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입니다. 자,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 이하를 좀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지금 이 요한복음 십일 장은 나사로가 죽은 사건이죠. 나사로가 죽고 이제 예수님과 마르다가 만나는 장면이 오늘 어 지금 여러분에게 읽어드렸는데, 마르다가 마음에 원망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자기 오라비가, 정말 사랑하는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서 지금 오라비가 죽었고, 이제, 이제 뒤에 읽어보면 이미 지금 썩은 냄새가 날 정도로 부패해져 버린 그런 상황이에요.
나사로는 완전히 죽었습니다. 실제로 죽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세요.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이렇게 예수님께 말을 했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지금 예수님께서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정말로 살아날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실제로. 실제로 지금 썩은 냄새가 나지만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마르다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십사 절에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여러분 정말 좋은 믿음이에요. 정말 좋은 믿음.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있다면 정말 좋은 믿음이에요. 마지막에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는 거 정말 좋은 믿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그런 믿음을 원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지금 실제로 지금 나사로를 살릴 계획을 가지고 여기 오신 거예요. 그런데 마르다의, 마르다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날에 그렇게 될 거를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지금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지금 마르다가 갖고 있는 그 믿음이 아니라 정말 살아있는 믿음, 부활, 생명의 믿음을 마르다에게 지금 주기를 원하시는 이 간절한 마음이 여기 담겨져 있죠. 그랬더니 마르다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주여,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습니다. 정말 이 마르다가 놀라운 고백들을 합니다. 이 정도의 고백이면 정말 대단한 고백이에요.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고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마르다가 이걸 믿은 거예요. 실제로 믿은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도 믿고 마지막 날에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것도 믿은 거예요. 정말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믿음까지를 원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제 뒤에 가보시면요. 자, 이렇게 이런 어, 자, 삼십팔 절을 한번 보세요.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오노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마르다가 또 말을 해요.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님, 죽은 지가 지금 나흘이 지났고 냄새가 납니다. 마르다는 마지막 날에 살아날 것은 믿었지만 무엇을 믿지 못한 겁니까? 지금 살아날 것을 믿지 못한 거예요. 지금 자기 오라비 나사로가 저 무덤에서 나올 것을 믿지 않은 거예요. 그, 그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말씀하세요. 사십 절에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 지금 냄새가 나는데요. 죽어서 지금 냄새가 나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걸 믿죠? 아마 이 제 설교를 듣고 계신 분들은 아마 믿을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거 믿어요? 그 마지막 그 언젠가 주님 오셨을 때 부활할 것도 믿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것도 믿어요? 그런데 뭔 못 믿어요? 뭘 못 믿습니까? 지금 내 앞에 있는 어마, 어마어마한 장애들, 내 앞에 있는 정말 견디기 힘든 사건들, 견디기 힘든 일들. 지금 마르다와 마리, 마리아가 지금 오라비가 죽었어요. 사망 선고를 받은 게 아니라 정말 죽었어요. 죽고 지금 썩었어요. 냄새가 납니다. 여러분, 먼 훗날 부활할 것은 믿지만 지금 저 무덤 속에 있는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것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내 몸속에 있는 이 암을 고치실 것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는데 지금 나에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내 질병을 고쳐주실 주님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 얼마나 많은 고통들이 있습니까? 이 전염병, 암, 알지 못하는 질병들, 정신질환, 스트레스, 불안, 공황장애, 사회 부적응, 재정적인 고통, 죄의 고통, 죽음의 고통, 전쟁, 정치적인 희생들, 빈부의 격차, 불평등, 박탈감, 우울증, 심지어 갱년기. 그 언젠가 주님이 오시면, 그 언젠가 내가 부활할 걸 믿고, 내가 죽어도 주님께서 나를 부활하실 걸 믿지만, 이런, 이런 목록들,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목록들, 사망 선고받은 이 목록들, 이 목록들 앞에서는 우리가 어떻습니까? 주님, 지금 죽어서 냄새가 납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후에 될 일은 내가 믿지만 지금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것은 주님이 하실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해마다 부활절을 경, 매 해마다 부활절이 돌아옵니다. 해마다 유월절이 돌아옵니다. 이거는 어떤 절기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있어서 그냥 단순히 지켜나가는 절기가 아닙니다. 이 부활은, 이 유월절은 정말 우리가 매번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해야 될 일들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여기서 지금 말하는 죽어도 살겠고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가 사망 선고를 받았느냐? 너에게 이런 문제가 있냐? 지금 오라비가 죽었느냐? 현실적으로 이 땅에서 경험하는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경험하는 사망들을 말하는 겁니다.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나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죽어도 어떻게 한다고요? 살겠고. 죽어도 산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마르다에게 이 말을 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부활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네 오라비가 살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걸로 끝이에요. 지금 나사로가 뚜벅뚜벅 걸어 나올 것을 믿지 않는 겁니다. 우리 앞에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수많은 고통을 하나님께서 지금 해결하실 것을 믿지 않는 겁니다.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계속해서 산다는 거예요. 죽었어도 계속해서 살 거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부활의 주님은 다시 오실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 지금 우리가 다시 살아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믿음을 우리가 갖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절에, 우리가 부활절에 돌아올 때마다 이 믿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야 돼요. 나의 지금 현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일으키실 수 있다. 암덩어리가, 암덩어리가 내 몸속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일으킬 수 있고 나를 살리실 수 있다. 주님은 하실 수 있다. 부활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것은 무엇, 무엇을 말합니까? 살아서 나를 믿는 자, 거듭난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앞에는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말하는 것이고, 두 번째 영원한, 영원한 삶을 말하는 겁니다. 거듭난 사람들. 예수를 믿고 거듭난 사람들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르다는 이 두 번째 대답만 지금 예수님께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이 땅에서의, 이 땅에서의 부활을 우리가 경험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 예수께서 우리를 부활시킬 수 있으십니다. 이 땅에서 겪는 어떤 고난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건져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예슈아를 믿고 거듭난 모든 사람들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십일 장을 사람들이 뭐라고 부릅니까? 믿음장이라고 불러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 말하는, 그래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열거하면서 거기 십일 장에 수많은 정말 믿음의 사람들을 말하고 있어요. 거기에 저는 믿음장이라고 부르지만 저는 하나를 더 덧붙이고 싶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부활장이에요. 부활장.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첫 번째, 죽어도 살겠고, 이 죽어도 사는 것을 경험했던, 부활을 경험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나오는 인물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한번 보십시오. 이 땅에서 모두 다 부활을 경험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지금 다윗은 어땠습니까? 끊임없이 쫓기, 쫓겨다녔어요. 사울에게, 사울이 창으로 끊임없이 죽이려고 했어요. 그야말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다윗은 누가 봐도 사망 선고를 받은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웠던 다윗의 삶. 바울은 어떻습니까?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을 봤잖아요. 돌로 쳐서, 유대인들이 쳐서 죽은 줄 알고 내다 버렸어요. 그런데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부활시키셨습니다. 전부 다 죽은 줄 알고 버렸는데 일어났습니다. 그의 생애가 모든 순간에 부활을 경험하는 삶이었어요. 수많은 이, 이, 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다 보십시오. 수가성 여인을 보십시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은 그런 인생이었어요. 사람들 눈을 피해서 한낮에 그 뜨거운 날에 뜨거운 때 물을 떠러 가야 되는 그런 수가성 여인, 사망 선고를 받은 여인입니다. 그냥 딱 죽었으면 좋겠, 좋겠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성경 읽기를 하시는 분들 욥기를 읽고 있는데 욥은 어땠어요? 욥은 그냥 한마디로 하나님 나 죽여주십시오 했던 사람이에요. 난 그냥 딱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했던 사람이 욥입니다.
여러분, 그가 다시 살아났어요. 성경에 이 수많은 사람들 보십시오. 다니엘과 세 친구들 보십시오. 풀무불에 들어갔어요. 포로로 끌려간 것도 부족해서 풀무불에 들어가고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살리셨어요. 성경에 이 수많은 사람들 보십시오. 사라, 리브가, 라헬, 불임이었습니다. 불임인 여인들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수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백 세, 사라 구십 세, 불가능한 얘기예요. 자식을 낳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죽었던 자들을 이 현실 속에서 그들이 살고 있던 이 삶 속에서 다시 일으키셨어요. 그게 부활입니다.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성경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죽어도 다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놀라운 공식이 있어요. 이 땅에 살면서 죽었다 다시 사는 것을 경험하는 사람만 영원히 삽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만 또 영원히 삽니다. 나사로가 실제로 살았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 다시 살아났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어떤 믿음이 생겼겠습니까? 이 땅에서도 부활이 일어나는구나. 이 땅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구나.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구나. 내게 능력 주시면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구나. 여러분, 사탄은요, 끊임없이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계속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사탄이 공격하는 것 중에 가장 집요하게 공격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부르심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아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그 일들을 계속해서 공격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데이빗 목사를 설교자로 불렀어요. 그런데 설교를 못하도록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심리적으로, 감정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수많은 것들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공격합니다. 여러분이 부름받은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부름받은 대로 살지 못하도록 사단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속일 것입니다. 여러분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만 우리가 붙들면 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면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공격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여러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 우리 주님만 우리가 믿고 의지하면 여러분, 죽은 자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죽은 자도 살려낼 수 있습니다. 죽은 자도 지금 살아났습니다. 이 부활은, 이 부활의 신앙은 먼 훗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셨을 때 그때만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지금 죽어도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죽었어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부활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단에게 속지 않기를 원합니다. 눈을 크게 뜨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이 부활, 부활의 생명 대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붙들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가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유월절과 이 부활절의 이 축복이 모든 죽음이 넘어가는 이 부활, 이 유월절의 은혜와 죽어도 다시 사는 이 부활의 영광이 바로 지금 이 사실을 믿는, 이 말씀을 믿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주님, 내가 믿습니다. 주님, 내가 죽어도 이 땅에서 다시 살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 내가 다시 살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때 내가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부활의 은혜와 유월절의 은혜가 지금 이 시간에 우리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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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다 같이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고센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장자들을 살리신 주님, 부활의 주님, 영광의 주님, 어린 양 예슈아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질병에서, 모든 고통에서, 고난에서, 모든 죽음에서 우리를 살리시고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건지시는 부활의 주님, 부활의 생명 되신 예슈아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말씀을 듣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만져주십시오. 우리 각 가정 가운데 지금 만나주십시오. 찾아가 주십시오. 회복의 역사, 다시 사는 역사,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내가 다, 다시 살아났음을 선포합니다. 내가 이겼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 아버지 승리가, 부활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하여 우리 가정들을 일으켜 주십시오. 우리의 믿음을 일으켜 주십시오. 사단에게 속아서 넘어가지 아니하려고, 안 넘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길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이기는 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죄를 구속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활의 주님, 이 땅에서도 우리가 부활을 경험하고 이 땅에서도 다시 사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을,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일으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놀라운 재정에 또 축복을 허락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때 부활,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송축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주님 영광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부활신앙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도, 이 땅에서도, 그리고 영원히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놀라운 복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이 한 주간도 우리가 승리하게 도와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승리를 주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을 송축하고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이스라엘 땅에 유월절을 축하하는 이스라엘 땅에 전 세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도와주시고, 부활을 축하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전 세계 모든 에클레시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크라이나에 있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이십만 명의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크라이나의 영광이 회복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크라이나에 아버지 부활의 은혜가 부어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유월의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땅이 부활의 영광으로 가득한 땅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우크라이나를, 우크라이나를 도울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우크라이나의 영광이 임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우크라 땅에 믿는 예수의 사람들이, 메시아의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할 때, 또 열방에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메마른 뼈에 생기가 불어넣어서 살아났던 것처럼 아버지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서 성령의 생기로 말미암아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가 다시 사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를 다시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스라엘 땅에 또 온 열방에 러시아에 미국 땅에 이 대한민국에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버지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이 부활의 날에, 부활절을 축하하는 이 날에 하나님 전 세계 아버지 믿음의 부흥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를 믿는 진실한 사람들 통해서 온 땅에 복음이 또한 선포되고 증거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성령님, 성령님 온 땅 가운데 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크라이나 땅에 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예루살렘 가운데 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대한민국이 솟아있게 되는 역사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예슈아의 교회가 다시 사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성령의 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 부활절을 마음껏 축하하시고 축복하고 또 주변 사람들, 가족들을 축복하십시오. 그리고 이 부활의 신앙으로 여러분 모두가 정말 실제로 현재 지금 여러분들 일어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음 말씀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